KTM 390 어드벤처에 대해서 알아보자. 2025년판 KTM 390 어드벤처 과연 어떨까? 안녕하세요, 부군coco입니다. 오늘은 로얄엔필드의 인터셉터 650을 타고 부산에서 창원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최근 어드벤처류 바이크들을 많이 소개를 해드렸었죠. 특히 로얄엔필드의 히말라얀 450과 CF모토의 450MT 및 700MT 등을 안내를 해드렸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KTM에서 나오는 390 어드벤처 25년판 소식이 우연히 제 귀에 들어와서 오늘 일하면서 문득 390 어드벤처는 과연 어떤 바이크일까 하는 궁금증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390 어드벤처 2025년판에 대해서 한번 간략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우선 390 어드벤처가 어떤 바이크인지 영상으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시작되었습니다. 젖은 산길을 KTM의 390 어드벤처가 달리고 있네요. 옆에서 보면 높은 지상고를 갖고 있고 전형적인 랠리 스타일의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뭔가 날씨가 꾸무룩하죠. 안 그래도 젖은 임도길에 비까지 쏟아붓기 시작하네요. 임도를 달리면서 앞바퀴 한번 들어주고요. 말들이 있는 목장 비포장길을 빠른 속도로 내달리며 왼발을 뻗어 컨트롤하는 모습 아주 멋집니다. TFT 컬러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고요. 비포장도로에서도 빠른 속도로 코너를 주파해버리는 게 너무 대단하네요. KTM답게 앞바퀴를 들고 달리고 도로 옆 경사도 한번 타줍니다. 오프로드 주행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 보입니다. 비포장 코너에서도 슬립하지 않고 멋지게 돌아나가고요. 비가 오는 도로에서도 앞바퀴를 들어 윌리를 합니다. 프론트 헤드라이트가 이렇게 보니까 이쁘네요. 에일리언 대 프레데터의 프레데터 얼굴이 떠오르는 헤드라이트라고 생각을 했는데 불 켜진 모습을 보니 꽤나 괜찮은 것 같고, 중장비 한 대가 굳이 390의 앞길을 쾅 하고 갑자기 막아섭니다. 굳이 길을 막아선 중장비 기사에게 큰 목소리를 내며 따지지 않고 주변을 둘러보고 산으로 향하는 KTM 오너. 길이 없으면 길을 만들면 되죠. 비에 젖은 풀로 덮인 언덕을 거침없이 길을 만들면서 주파해 올라가 버립니다. 이게 진정 399cc 엔진이 맞나 싶은 엄청난 주파력으로 본격적으로 숲속을 달리기 시작하는 KTM 390 어드벤처. 너무 멋지네요. 나무 가득한 숲과 바위들도 거침없이 뚫고 지나가 버립니다. 거침없이 숲속에서도 앞바퀴를 열차에 들고 그루터기도 밟고 지나가는데 진짜 실력이 엄청난 분이시네요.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타면 얼마나 재미가 있을까요? 제대로 된 길도 없는 산을 뚫고 드디어 다시 임도로 되돌아온 우리 KTM 390 어드벤처.
작은 도랑도 건너고요. 비가 내리니까 기온이 내려가서 390 어드벤처에서 흰 연기가 모락모락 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마지막까지 앞바퀴를 들어주는 우리 드라이버 형님, 실력이 정말 감탄밖에 안 나옵니다. 390 어드벤처의 모습도 한번 훑어봐 주고요. LC4C 엔진이 언뜻 보이네요. 450MT가 KTM 기술의 일부를 채용해서 제작을 했다면 390 ADV는 KTM 그 자체다! 라는 거를 큰 소리로 외치는 듯 합니다. 서스가 얼마나 좋은지 바이크가 통통통 튀면서 험로를 달리네요. 뭐 볼까요? 불안정한 풀로 덮인 노면을 통통통 튀기듯 하면서도 안정적으로 주파해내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이야, 점입 가경이네요. 돌로 덮인 경사로도 거침없이 돌파하고요. 바이크도 바이크지만 이분 실력이 진짜 엄청납니다. 날아서 경사로를 지나와서 막 앞바퀴가 들썩들썩 뜨면서 비포장로를 달리네요. 저 같으면 앞바퀴 뜨는 순간 자빠졌을 텐데 굉장합니다. KTM 390 어드벤처 R Ready to Race. 야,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 KTM에서 제작하는 광고 영상들은 하나같이 남자의 가슴에 불을 지피는 듯한 멋진 영상들이 많네요. 399cc 단기통 수냉 엔진 바이크라고 하길래 큰 기대를 안 했는데 이 영상을 보니까 그래, 산타는 바이크는 배기량 높아봤자 무겁고 굼뜨기만 하지 라면서 생각이 확 바뀝니다. 이렇게 굉장히 멋진 바이크인데 아쉽게도 저는 이거를 탈 수가 없어요. 왜냐? 시트고가 굉장히 높기 때문입니다. 제 키가 작기도 작고 시트고가 무려 870 정도 해서 저는 꿈도 못 꾸는 바이크다. 제 키가 163으로 남자치고는 좀 작은 키라서 시트고가 중요한데 히말라얀 450은 시트고가 825, 게릴라 450이 790, 450MT가 800 정도 하죠. 거기에 비하면 KTM 390 어드벤처는 870 정도의 높은 시트고를 갖고 있기 때문에 키가 작은 분들, 저 같은 분들은 운용하시기가 힘들 수도 있다는 점 미리 말씀을 드리면서 자세한 390 어드벤처의 스펙을 함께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399cc 단기통 수냉식 엔진이 탑재되어 있고요. 기어는 6단까지, 토크는 최대 39Nm, 출력은 44마력까지 나옵니다. 히말라얀이 약 40마력인데 4마력 정도 더 출력이 좋네요. 히말라얀이 452cc이고 390이 399cc인데 마력은 4마력 더 390이 좋다는 건 KTM의 기술력이 그만큼 더 좋다는 것도 있지만 아마도 압축비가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전기 스타터가 달려있고요. 보어는 89mm이고 클러치는 PASC 슬리퍼 클러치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슬리퍼 클러치는 이제 필수가 되어가는 느낌이네요.
압축비는 12.6으로 11.5대 1인 히말라얀보다 높은 압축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정도 압축비면 쿼터급인 399cc 바이크이지만 고급유를 써야 할까요? 399cc 단기통에 12.6대 1 압축비이기 때문에 고급유 권장일 가능성이 높을 것 같고요. 연비는 약 29 정도 나오는 것 같고 EMS, 즉 Engine Management System은 보시 EMS가 들어가 있습니다. Fuel Mixture Generation도 보시 EFI가 들어가 있고요. 중량은 연료를 안 넣은 상태인 건조 중량이 165kg이고 연료탱크 용량은 14리터, 휠베이스에 1481mm에 브레이크 디스크는 전방 320mm, 후방 240mm가 되어 있습니다. 중량이 히말라얀보다 훨씬 가볍네요. 히말라얀 450이 181kg이어서 390 어드벤처 165kg, 390이 훨씬 가볍고요. 연료탱크 용량은 히말라얀이 17리터, 390이 14리터로 390 어드벤처가 연료탱크 용량은 3리터 작습니다. 캘리퍼는 의외로 히말라얀과 동일한 바이브레 캘리퍼를 쓰고 있고요. 싱글 디스크 앞뒤로 들어가고 있고 의외로 싱글이네요. 더블이 아니고. 체인은 520X 링을 사용하고 있고요. 인터셉터랑 똑같은 링이네요. 지상고는 272mm로 굉장히 높습니다. 히말라얀이 220 정도인데 270이면 굉장히 높은 편이고요. 아마 시트고가 높아진 것도 이 지상고 때문인 것 같네요. 휠은 앞 21인치, 뒤 18인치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고요. 140에 80 타이어가 꼽혀 있습니다. 지상고는 870mm인데 진짜 높은 시트고죠. 저는 시트고에서 이미 탈락이고요. 이 바이크가 아무리 멋지고 좋아도 저는 탈 수가 없을 것 같고 이거 타시던 분들은 롱다리 인정입니다. 이렇게 살펴보니까 압축비가 12.6대 1로 높은 엔진을 사용하고 있고 지상고와 시트고도 상당히 높은 편으로 진짜로 하드 어드벤처 스타일의 바이크로 만든 걸 알 수가 있네요. 건조 중량도 165kg으로 엄청 쥐어짰고 연료탱크도 14리터로 비교적 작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출력은 43마력으로 단기통 399cc 배기량 대비 높게 가져왔고요. 엔진은 LC4C 엔진이 장착되었습니다. 지난 390 때보다 배기량이 조금 더 커졌죠. 그러면서도 유로 배기량을 준수하고 있으니까 KTM의 기술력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압축비를 대신 크게 가져갔지만요. 휠은 스포크 휠이 장착되어 있는데 그냥 스포크 휠이 아니고 heavy duty spoke wheel이 장착되어서 더 이상 금이 가거나 부서지는 걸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적혀 있습니다. 헤드라이트는 당연히 LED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는데 저는 이 KTM 특유의 헤드라이트 디자인이 항상 에일리언 대 프레데터에 나오는 프레데터 얼굴처럼 생겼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왜 디자인을 저렇게 굳이 했을까 하고 궁금하게 생각을 했었는데 오늘 영상에서 달리는 모습을 보니까 생각외로 헤드라이트와 안개등의 조화가 아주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하, 관점에 따라서 이렇게 이상해 보이던 헤드라이트도 굉장히 멋져 보일 수가 있구나, 이러면 납득이 가지 하면서 오늘 헤드라이트 모양에 대해 좋게 생각하게 된 게 큰 수확 중에 하나고요. 계기판은 H50 5인치짜리 TFT 컬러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요즘 나오는 바이크들은 TFT 컬러 디스플레이가 거의 기본이 되어가고 있네요. USB 충전 포트도 함께 탑재되어 있고요. 그리고 KTM에서 만든 순정 윈드스크린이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설명서에는 고속도로를 따라 집으로 향하는 긴 여행에서 크루즈 컨트롤을 사용하라고 적혀 있는데 외국은 고속도로를 당연히 탈 수 있지만 한국은 아쉽게도 이륜차가 고속도로를 탈 수가 없는 실정이죠. 외국은 되는데 한국은 안 되는 참 안타까운 실정을 이 크루즈 컨트롤 관련 문구에서도 느껴볼 수가 있고요. 연료 탱크는 14리터로 17리터인 히말라얀과는 3리터 정도 차이가 나고요. 바퀴는 21인치라서 험로 주파력이 뛰어나고 high-tech cornering MTC, cornering ABS 및 오프로드 ABS가 장착되어 있어서 임도에서도 자신감을 가지고 브레이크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오프로드에서 중요한 서스펜션은 전면 230mm travel에 43mm 오픈 카트리지 포크가 장착되어 있고 압축과 리바운드를 조정 가능한 타입이고요. 후면도 230mm travel에 피스톤 쇼크 업소버가 장착되어 있어서 거친 노면 충격도 효과적으로 처리한다고 합니다. 이쪽도 역시 도구를 이용해서 조정이 가능한 타입이네요. 스포크 휠이라고 해서 튜브 타이어인가 하실 수 있는데 tubeless spoke wheel이라서 tubeless 타이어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트고가 870mm라서 저는 이미 탈 수가 거의 없는 상태이지만 그래도 일반유인지 고급유인지 궁금해서 검색을 해보니까 사실상 고급유 권장이고요. 귀찮아서 일반유를 그냥 넣고 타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는데 이렇게 하면은 knocking 센서가 knocking 발생을 감지하고 자동으로 조정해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반유를 쓸 수는 있는데 일반유를 사용하면은 출력은 떨어질 수밖에 없다고 하네요. 그래서 사실상 고급유 바이크인 것인데 저같이 일반유밖에 없는 시골 사람에게는 치명적인 단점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870mm 시트고에 심지어 고급유 바이크라니, 해가 갈수록 유로 배기가스 규제가 더해질수록 제가 탈 수 있는 바이크는 점점 줄어들어만 가네요. 그리고 가격은 얼마나 할까요? 저는 지갑이 넉넉하지 않은 가난한 회사원이라서 가격이 또 중요한데 해외에서는 6,999달러부터 시작을 한다고 하니까 이걸 환율 계산을 해보면 약 1,003만 5,936원 정도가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현재 390 어드벤처가 한국에서 975만원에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기존 390 어드벤처가 975만원이면은 신형 390 어드벤처 R이 한 1,003만원 정도인 게 충분히 그럴싸한 계산이 되는 것 같아요. 의외로 그렇게 나쁘지 않은 금액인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로 위에서 뵙겠습니다. 영상 끝.